나마스테는 뭐뭐이다죠. 내신을 공부할 때는 뭐뭐이다, 단수 왔어요를 꼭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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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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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사. 자, 그러면 하나 습관 더 드리라고 했죠. is가 온 건 오케이란 말이야. 아, 이건 이거죠 이거죠. 이게 무르르 가지 말고 오답을 적으라고 했습니다. 아, 이게 안 되지. 자, 보세요. 너가 선생님이세요. 그러면 문제를 내야 되는데 아이들이 틀릴 만한 함정을 만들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뭐를 틀리게 바꿔낼까가 기본 마인드겠죠. 그럼 너의 마인드는 뭐죠? 어떻게 틀리게 나올까가 기본 마인드겠습니다. 그래서 정답만 공부하지 마세요. You look happy, you look like my father를 가르쳐줬는데 like 기준으로 형용사 명사인데 like 없으니까 형용사요만 공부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틀린 오답으로 뭐가 나오는 거예요? 부사가 나오니 부사가 안 됨이라고 써가면서 오답을 공부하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꼭 기억하세요. 나마스테는 인사래요. 궁금한 거. 뭐 인사인데? 여러분 들어봤어요. 안녕하세요는 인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 인사래잖아. 그런데 뭔 인사야, 뭔 인사 말을 해주세요. 했는데 which가 나왔습니다. 궁금한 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which는? 그렇죠. 자, 이게 정해줄게요. 일단 which는 어떤입니다. 관계대명사 주격, 목적격, 소유격 하기 전에 제가 알려주는 게 which는 어떤입니다. 그럼 아이들이 그냥 어떤 이래. 나마스테는 인사입니다. 어떤 사용되다 인디안 people로 인해. 응? 어? 자, 여러분이 없는 게 뭐냐면 요거죠. 조인트. 영어를 살아있게 이어주면서 죽은 영어가 아니라 살아있는 영어를 해야 되는데 주어, 목적어, 목적 보어만 너무 정확하게 열심히만 하시면 머리, 꼬리, 몸통 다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정독해 어떻게 그랬어요? 다 이어오는 살아있는 독해를 해야 된다고 그랬죠? 여러분 여기 보세요. 영어는 이렇게 간다고 했죠? 수정독해는 이렇게 끌어오는 독해, 수정독해 이렇게 간다고 했어요. 자, 여기 있죠? 끊어 읽으면 끝났는데 끌어가는 독해는 이어지는 겁니다. 그럼 여기를 끊어 읽지 마시고 끌어 읽으세요. 자, 볼게요. 원더리는 같이 인사래. 어떤 인사인데요? 까지가 which 해석. 어떤 인사인 거죠? 여기 갈게요. is 해석 어떻게 합니까? is 해석은 어떻게 하죠? 애들이 뭐뭐이다라고 합니다. 뭐뭐이다라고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끌어가는 중이에요. 마침표 끝나기 전까지, 찍히기 전까지 끌어가는 중입니다. 나는 궁금한 게 어떤 인사였잖아. 그럼 끌어가야지. 뭐뭐 인 인사. 무슨 인사인데요? 이제 궁금하다. 전적 작가씨 무슨 인사인데요? 무슨 인사죠? 멋있는 인사인가요? 비싼 인사인가요? 저렴한 인사인가요? 무슨 인사죠? 했는데 헉 뭐 발견?
뭐 플러스 뭐 생각? be 플러스 pp. 무슨 태? 수동태. 사용하다야? 사용된 인사 이다까지가 끌어줘야 된다는 거야. 사용된 인사래. 자, 갑니다. by 해석해 볼게요. 끌어가는지 보자. 뭐뭐로 인해 사용된 인사이다. 그 해석과 독해가 by에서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럼 넌 전제시작을 바꿔. 누구로 인해 사용된 인사죠? 아, 인디언 사람들로 인해 사용된 인사이다가 이 마침표에서 나와야 한 문장을 독해한 거지 끊어가서 해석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걸 6줄, 10줄짜리에서 해내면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음.